다음 무대는 1, 2, 3학년 사물놀이부 친구들의 무대입니다. 귀여운 학생들이 씩씩하게 열정과 노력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공연을 여는 인사장단으로 시작해 KIS의 안녕을 기원하는 장단으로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로 사물놀이부의 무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같이 좋은 날에 KIS 학생들이 공연을 한다네! 신명나게 놀아보세!
엉거지가 끄덕끄덕 장구소리 두랑띵동 두랑띵동 하얀 장구가 빙글빙글빙글빙글. 구경꾼이 모여든다. 어깨춤이 절로 절로 난다. 갱자 갱자 갱자다. 갱자 갱자 갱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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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 난다. 어깨춤이 절로 난다. 구경꾼이 모여든다. 어깨춤이 절로 절로 난다. 갱자 갱자 갱자다. 갱자 갱자 갱자다. 갱자다 갱자다. 신이 난다.
예쁜 1, 2, 3학년 학생들의 공연에서 느껴지는 활기찬 열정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미래가